김해김씨 문중 최고 장남 아버지가 72대손이요. 72대손 집안의 가장 큰 어르신 김장자 용자 씨의 2021년 12월 31일 마지막 하루 일과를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켜보십시오. 사람이 얼마나 게으를 수 있으면 얼마나 알량할 수 있는지. 야, 지금부터 촬영 들어갑니다. 자, 지금 새벽도 아니고 농사 짓는 사람이 아침 8시 21분에 이제 일어났습니다. 기침하셨습니다. 자, 그래갖고 어슬렁 어슬렁 또 TV도 조금 보고, 예? 자, 보십시오. 아버지 인사하십시오. 요 전국의 시청자들이 보고 있습니다.
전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그리고 또 다음 멘트를 하셔야죠. 양말 신으시오, 아버지. 안 신을래요?
아니죠.
그 내복 입고 나가지 말고 바지를 하나 입으다. 예, 자, 우리 김 최고 한량님의 하루 일과를 지금부터 촬영합니다. 아버지 이제 그 고기를 그걸 데피다. 살짝 불을 해가지고 불 최고로 약하게 해야 된다. 약하게.
이건냐?
예, 다 익은 건데 이제 한번 데피기만 하면 돼. 최고로 약하게 내야지. 그래야 안 타지지. 처음부터 열 받아보면 바로 타져버려. 아버지가 요새 노안이 오셔갖고, 큰아들아, 아버지 노안이 오셨다. 아버지가 낯빛 잘 안 믿는다.
아, 오늘 양말 물러나요.
예, 알겠어요. 야, 머리 좀 빗이다. 저 비단나 나 갖고 왔어요.
됐어.
아이, 그러지 말고. <laughs>
잔소리 말아.
이거 아버지 전용 빗이요. 예, 참빗. 한번 써보자. 뜯어가지고. 아이, 뜯어가지고 써야지, 아버지는. 아버지 국은 뭔 국이에요?
된장국.
된장국인데 된장만 딱 풀어붙네, 진짜.
된장만 풀지나.
하이, 뜨거네. 선수요, 선수. 예. 그럼 그 무시도 안 였어요?
아무것도 안 했어.
그럼 뭐 시원한 맛이 안 나겠는데?
나만 먹으려고 너 안 줘.
이것이 순천 누나가 아버지 드리라고 요 빵을 요 직접 손수 싸줬어요. 요 한번 봐보이다. 요것이 우리 순천 누나가 맛있게 아버지 드시라고 요 직접 싸준 빵인데, 아버지 봐보이다. 이거 무지하게 맛있는 빵이요. 아버지, 아버지, 요 인사는 해야 될까요? 아버지 드시라고 이렇게 맛있는 빵을, 이거 통밀이요.
술 좀, 예?
예. 순천 커피샵 하는 누나인데, 커피숍. 큰 순천에서 1번이요, 1번. 그 누나가 인사를 아니다, 아버지.
고맙다. 빵 보내줘서.
아, 딱 그렇게 여 카메라를 보고 인사를 아니다.
오늘 연말에 대박 나고 오늘 마지막인데 내년에도 부자 되거라.
<laughs> 그러고 한마디 더 쳐야지. 다음에는 더 많이 보내라 하고.
다음에는 한 박스를 보내라.
<laughs> 그거는 반찬은 뭘 필요해요? 김치는 아버지 썰어놨어요. 어. 김치는 썰어놨으니까. 요것이 뭐 무화과도 들고 뭐 많이 들었구만. 기가 막히게 만들었구만. 아버지 저 양파, 요 도라지 배즙을 아버지 도라지 즙을 요거 조금 드시다. 좀 물에 타가지고. 그리고 요 김치 아버지 요거 거기 해놨어요. 돼지고기 김치하고 볶아놨어요. 요.
여보,
응?
해무침 그릇 있었는데
아, 해무침 저거 요거 제가 그쪽으로 옮겨놨어요.
일단 몰라 날렸네.
가지 시큼한데 요 돼지고기 볶아놓은 거 있으니까 요거 잘 하십시다. 그럼 뭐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, 김 사장님?
아, 알지, 알지.
오늘도
그래.
또 출타십니까?
어제 연말인데.
요 친구들하고 놀라고 제주도로 안 갈라 그러고 막 본게 그러지요? 예.
제주도 뭐 네가 그냥 제주도 뭐 먹고 있다고.
가나 마나 그거 뭐 술 여기서 술 마시나 거기서 술 마시나 그런게 아싸리 친구들하고 마신다 이거구만.
놔두는
예. 그러지요? 아들은 팽개치고 결국에는 친구들하고 어울린다 이것이구만. 아, 우리 아버지가 일하고 이기적이야. 그럼 뭐 오늘 또 녹동을 나가십니까? 아니면은 어디?
아, 몰라. 시간이 돼봐야 알지. 녹동 갈란지 미국으로 갈란지 그건 모르냐.
그 숟가락도 놓고 라이다.
나도 여기 놔놨잖아.
아버지 수제만 넣으면 돼요.
어머. 저거 뭐야, 김썰이냐.
예, 김 썰어놨어요. 가면 이제 내년 계획은 뭐예요, 아버지?
아니면 애는 너 장계 가거라.
장교를 선은 한 번도 친구들 딸내미들 선 안 보여주시러 무치 장교로 가라고.
아, 가기 싫으면 내두고 너가 차지 나가 뭐 어디서 데리고 와.
그럼 아버지는 어떻게 만났어? 예? 전 여사님을. 예?
너가 뭐 잔소리하고 뭐냐.
제주가 줬어. 예. 앞으로 이름을 김제주라 불러야 되겠어. 김제주. 저 아버지 드러났어요. 드러나. 아, 뒤집었어, 뒤집어. 아버지 뒤집어 놨어요. 앞으로 김제주 씨라고 불러야 되구만. 김제주 씨. 요새 가면 특별히 어디 몸이 안 좋거나 안 하는 데는 있어요.
너가 말 안 듣게 배가 아프다.
배가 아파? 그러면 설마 배에 똥이 많이 차 있는 거 아니요? <laughs> 거기다 하지 말고 저기서 하시오. 흘리면 또 국물 튀기면 닦아도 아는 양반이.
세상 말아라.
예. 그 물로 한번 헹궈가지고 그건 담그다. 예. 이제 제법 살림하는 태가 나요. 예? 하여튼간에 사람이 늙으나 젊으나 가르쳐야 돼. 배우면 잘 배워야 돼.
세상 말해야 들어. 그러니까
허허, 그 뚜껑도 한번 물로 헹궜어야지.
나도 이따가 씻을 때 딱 잊혀버려야지.
누가 씻은데요?
널 보고 지란 말 안 해.
그럼 누가 씻을 건데요? 빨리 이야기하자. 누가 씻을 거예요?
너가 있잖아.
<laughs> 금방 말하고 또 말하고 들으니, 예? 사람이란 게 알코올성 치매라요. 조심해야 돼. 술만 먹으면 모른다 해불고 몰라 몰라 해불고 어찌 그래요. 자, 오늘 연말 마지막에 참 풍족한 요 순천 누나가 또 배려해 주신, 예? 바게트빵 이것으로 100쪽 1000쪽 만쪽을 만들어갖고 모든 서민들에게 나눠줄러요. 아버지 어찌 김을 탄 게 더 맛있어? 아들 밥은 안 둬요.
너가 체람
아, 매정한 거에 부자.
밥도 없대요.
밥 조금 좀 드시면 되죠. 이 정도면 충분하지 뭐. 아버지 많이 드시다. 저는 조금밖에 안 먹을게요. 우리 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장남 중에 장남으로 태어나고 욕심만 해. 동생들 밥까지 다 뺏으면 제 밥은 안 들고 아버지 말만 들어보였다. 부자지간에 뭔 정이었구만. 가 어쩌저로 앉지다. 그래야지 거수기 촬영이 되지.
아따 그 새끼 상관이.
아이 뭘 딱 한 번에 알아서 하는 법이 없구만.
아무리 생각 편하더만.
헤이, 또 아들이 온 게 좋은 시름 또 <laughs> 저라고 군시령 군시령 되구만. 우리 아버지가 원래 성격이 군시령 되는 스타일이에요. 뭐 안 하면 군시령 군시령 되고. 지금 여동생들이 많아가지고 뭐 해본 적이 없어요. 인자 70 먹고 나와봐서는 라면도 끓여봤을 거요. 아니 뭐 65살이나 끓여보실 거서 우리 엄마 딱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먹고 가서 배는 고픈데 뭘 뭐야 이게. 그걸 못하겠다 당고요.
나 너 거야.
그런데 거시기를 우리가 합시다. 아버지 나 통장 본게 그 매상한 거 돈 들어왔더만.
근데 어째 막둥이 아들한테 입 닦아불라 했어.
매상 것도 지금
260 얼마, 260 얼마 들어왔더만.
지금 돈이 부족해갖고.
근데 그거하고 막둥이 아들 그 6만 원 준 거하고 뭔 차이가 있어. 260만 원 들어왔으면 그래도 26만 원은 원래 줘야 된디 나 6만 원만 받아요. 어찌 생각해요? 6만 원 줘야지. 11조도, 예? 하느님한테 주는 11조도 10분의 1은 주라 그랬는데 아버지는 아들 그거 써먹고 주다나요?
뭐 이때가 있는데 갖다 쓰면 얼마나 갖다 써.
그 지나가본 통장에 잔고하고 날라가본 머리털은 그 탓하는 것이 아니에요. <laughs> 어디 가요? 또 돈 이야기하면 또 어디 가보네. 야, 요거 안 드실라요 저기? 왜 불법이요? 아, 그럼 지금 농협에서 돈이 덜 나온 거예요? 또 그런 실정 돼버렸구만. 아버지, 내년 계획은 싹 수립하셨어요? 어쨌어요? 요것이 그릇이 어째 대접이 짝가락밖에 없어. 예. 아, 아들 숟가락도 좀 놔주고 라지. 얘 촬영하고 있는데 참말로 손이 많이 간 아버지네. 아니 아버지만 국 다 드셔보고 막둥이 아들은 국 안 줘보면 어찌해요?
없어.
헤이, 콩 한 쪽도 나눠 먹으라 했는데 아버지는 아버지만 드셔비요.
아버지도 다 버리다.
<laughs> 이게 놈들은 부모가 나이가 들면 자식부터 챙긴다는데 저렇게 자기부터 챙기고 자기 몸이 제일 중요하고 자기 인생이 제일 중요한 저런 양반인데. 에이, 근데 시청자들하고 약속을 하시오. 260만 원 나왔으니 6만 원은 막둥이 아들 밀어주겠다고. 어떻게 할라요?
6,000원 줄게.
<laughs> 야, 나 공이다. 가면 오늘 일당 없어. 요 촬영비. 퉁친 거요.
안 걸려.
예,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우리 아버지하고 이렇게 또 마지막 2021년 12월 31일 마지막 인사를 하고 또 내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아버지, 시청자들한테 인사 한마디 하십시오. 요 빵준 누나한테도 인사하고.
빠이빠이.
아유, 정식으로 인사하다. 금자씨, 금자, 금자.
금자 아가씨.
아가씨 아니에요. 아줌마야, 아줌마.
이야기 보자.
빵 줘서 고마워요.
그 다음 멘트를 또 날려야지요.
나가 지금 밥 먹고 있을게. 그렇게 알고. <laughs>
<laughs> 저렇게 쑥스러움이 많은데 사람이.
이러고 맵냐?
먹어요.
돼지고기가 매운 것 같다.
고춧가루 안 넣었는데? 가고 거승 넣었는데? 매실. 그럼 뭐 여러분들 2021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로운 한 해 잘 준비하셔서 정직하게 살아들 갑시다. 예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 아버지도 한마디 해주십시오.
밥 먹고 있을게. 그렇게 알죠.